안녕하세요. 펭귄통신입니다. 여러분, 요새 통신비 너무 부담되지 않나요? 통신비뿐만 아니라 통신 장비에 통신 서비스에 심지어 OTT 사용료까지 더해지면 어깨가 많이 무거워지시죠? 이런 소비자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정부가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대책들이 논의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곧 다가오는 3월 한 달간 SK텔레콤과 KT에서는 모든 성인 가입자에게 무료 데이터 30기가를 제공하고 LG u플러스는 전 가입자에게 사용 중인 요금제 데이터만큼 추가 지급한다고 합니다. 제공된 데이터는 3월 한 달간 한정적으로 사용 가능한데요. 30기가면 넷플릭스 같은 OTT 서비스를 HD급 고화질로 30시간이나 즐길 수 있는 용량인데 소비자들의 반응은 냉랭합니다. 그 이유는 이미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의 요금제를 선택해 사용하고 있는데 데이터를 추가 지급해준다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기 때문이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는 추가 데이터를 제공받는 한 달간 요금제를 하향하면 통신비 절감에 효과가 있다고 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위약금도 고려해야 하고 한 달만 저가 요금제로 바꾸기란 쉽지 않습니다. 정부가 원하는 통신비 부담 경감이란 취지를 고려하면 차라리 요금을 일부 감면하는 게 더 현실적인 대책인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중간 요금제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부는 올해 상반기 내로 40에서 100기가 사이의 데이터를 제공하는 5G 요금제를 출시하는 게 목표라고 하는데요. 이동통신사 3사의 기존 5G 요금제는 그동안 중간이 없다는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3사는 작년 8월에 20에서 30기가 사이의 중간 요금제를 출시했습니다. 5G 이용자의 월평균 데이터 사용량이 26에서 27기가인 것에 초점을 맞춘 것이죠. 그러나 이마저도 소비자들의 요금 선택폭을 넓히기엔 역부족인데요. 30기가의 데이터가 약간 부족하신 분은 울며 겨자 먹기로 100기가 이상의 데이터가 제공되는 고가 요금제를 사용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5G 요금제 선택지를 늘리겠다는 정부는 통신사와 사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발표했다는 소통 부재 논란이 있었으나 통신업계는 중간 요금제 출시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구색 맞추기 식이 아니라 합리적인 가격의 요금제가 출시되었으면 좋겠네요. 현재 어르신들을 위한 5G 시니어 요금제는 통신 3사 중 유일하게 LG에서만 운영하고 있는데요. 과기정통부는 5G 중간 요금제와 더불어 시니어 요금제를 다음 달까지 출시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데이터 사용량이 많지 않은 어르신들은 5G 요금제가 다소 부담이 될 수도 있는데 시니어 요금제가 나오면 어르신들의 통신비 부담이 완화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부 주도하의 통신 상품이 획일적인 요금제 상품들로 이어질 수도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들리기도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부의 대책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